새해를 맞이해 북한산에 가고 싶었다. 이 날씨에 가려면 제대로 장비를 갖춰야 할 텐데 모두 사려니 부담스러워 일단 아이젠이라도 구하러 나왔다. 다이소에서 판다고 해서 왔는데 없다. 걷다가 올리브영에서 비타민 젤리만 샀다. 다른 다이소 매장에 갔더니 다행히 한 개가 남아있다. 그런데 등산용으로는 사용하지 말라고 적혀있다. 나같이 운동신경 없는 애는 아이젠 없이 기어 올라갔다가 바로 구를 텐데 그냥 포기하고 계획을 변경했다. 새해 등산 대신 자전거를 타고 한강까지 가보기로 했다. 출발할 때 바퀴에 빵빵하게 바람을 넣었는데 왠지 바람 빠진 느낌이 들어서 일단 철교로 올라왔다. 자전거를 세우고 바퀴를 눌러보니까 아직 빵빵한데 바람이 빠진 건 바퀴가 아니고 내 다리 근육인 것 같다. 여기서 2022년 마지막 일몰을 촬영해보려고 한다. 카메라를 고정하고 해가 지는 걸 찍어야지 하다가 여기는 북쪽인데 어느 쪽으로 해가 지고 있는지 모르겠다. 2023년에는 서바이벌 유튜버로 새로 태어나려고 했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향도 몰라서 내가 제일 먼저 뒤질 것 같다. 일몰은 못 찍었지만 어두워진 것을 보니 해진 건 맞다. 다시 한강을 향해서 달려간다. 부츠 속에 양말이 벗겨진 것 같아서 멈춰서 다시 신는다. 다시 또 한강을 향해서 달려간다. 2022년을 향해 바이바이. 이제 다시 한강 쪽으로 가려다가 돌아간다. 내가 비록 운동신경도 없고 방향치지만 초식동물같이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은 뛰어난데 여기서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유턴했다. 역시 내 생각이 맞았다. 바퀴에 빵꾸가 났다. 바람이 다 빠졌다. 이제 천천히 자전거를 끌면서 집으로 간다. 자전거를 타고 달릴 때와 걸어서 갈 때가 풍경이 다르다. 이게 플렉스님이 말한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인가 보다. 디자인 실장님이 주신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있어서 왔다. 내가 40대에 직함이 과장인데 회사에서 막내이다. 대한민국 고령화 큰일이다. 우리나라 미래를 걱정하면서 열심히 촬영 중이다. 이제 집으로 돌아간다. 언제부턴가 새해가 와도 희망찬 기분이 안 든다.